손님, 여기는 손님분 계실 곳이 아닙니다.
손님, 여기는 손님분 계실 곳이 아닙니다.
저쪽 휴게실을 이용해 주시죠.
저쪽 휴게실을 이용해 주시죠. 백화점 일 층 명품 코너. 매장의 가장 깊숙하고 화려한 곳, 최고가 핸드백 옆에 서 있는 한 남자를 향해 여성 직원이 허리를 숙였다. 남자는 낡고 때 묻은 트레이닝복 상하의에 먼지 앉은 운동화를 신고 있었다. 그의 머리는 덥수룩하고 수염은 거칠었다. 그는 바로 H백화점을 소유한 에이치에스그룹의 재벌 회장 강태호였다. 강태호는 직원의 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벽에 걸린 명품 스카프를 향해 손을 뻗었다. 직원은 단호하지만 주변의 시선을 의식한 듯 목소리를 낮추며 그의 손목을 잡았다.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다른 고객님들이 불편해하십니다. 강태호는 그 직원의 명찰을 흘깃 보았다. 예비 며느리가 될 백화점 직원 홍지수였다. 홍지수는 마치 벌레를 대하듯 그의 팔을 조심스럽게 피해서 제자리에 돌려놓으며 매장 입구 쪽을 향해 강태호를 안내하려 했다. 강태호는 그녀의 태도에서 나오는 노골적인 무시와 냉대를 온몸으로 느끼며 그녀의 손길을 쳐냈다. 그는 구석에서 가장 빛나는 지수가 방금까지 닦고 있던 진열장 앞에 멈춰섰다. 주변을 지나가던 다른 손님들은 눈살을 찌푸리며 노골적으로 그를 피해 돌아갔다. 홍지수는 강태호의 곁에 딱 붙어서서 다른 고객의 시선이 그에게 닿지 않도록 자신의 몸으로 그를 가리는 데 집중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 대신 딱딱하게 굳은 직업적인 긴장감이 감돌았다. 매장 안의 조명은 명품을 비추듯 화려했지만 강태호의 낡은 옷은 그 빛을 모두 흡수해버리는 듯 어두워 보였다. 바로 옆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흘러나오는 은은한 클래식 음악은 이 공간의 권력관계를 선명하게 구분짓는 배경소리였다. 지수가 그에게서 한 발짝 거리를 두자 강태호는 천천히 주머니에서 꾸깃꾸깃한 만원짜리 몇 장을 꺼냈다. 돈을 꺼내는 그의 행동 하나하나에 지수는 몸이 굳으며 노골적인 경계심을 드러냈다. 그녀의 눈빛은 물건을 훔치려는 사람을 대하는 듯 매서웠다. 그녀는 그에게서 시선을 떼지 않으려 했고 주변에 있던 다른 직원들은 애써 이 상황을 모르는 척하며 재고 정리함만 바라보았다. 지수가 마침내 입을 열어 필요하신 게 있으시면이라고 말하려던 순간 강태호는 그 만원짜리들을 바닥에 떨어뜨렸다. 바닥에 떨어진 돈 몇 장은 매장의 대리석 바닥 위에서 초라하게 흩어졌다.
홍지수는 순간적으로 얼굴이 확 붉어졌지만 노련한 직원답게 이내 표정을 감췄다. 그녀는 몸을 숙여 돈을 줍는 대신 강태호의 앞에서 팔짱을 끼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라고 차갑게 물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이제 불편함을 넘어 짜증이 섞여 있었다. 강태호는 아무 말 없이 그 돈을 발로 슥 밀어 지수의 구두 끝에 닿게 했다. 지수는 마침내 화가 치밀어 올라 주저앉아 돈을 줍는 대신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경비원을 부르려 했다. 그때 옆 코너에서 쇼핑 중이던 한 중년 여성이 지수에게 다가왔다. 홍지수 씨? 저 사람 아는 사람이에요? 빨리 좀 치워요. 여기 애들 교육에도 안 좋잖아요. 이 노골적인 무시의 반복에 강태호는 그제야 지수를 똑바로 바라봤다. 지수는 당장 경비원에게 끌어내게 하고 싶지만 고급 고객 앞에서 큰 소란을 만들 수 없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딜레마에 빠져 있었다. 그녀의 이마에 땀이 맺히기 시작했다. 홍지수는 결국 인상을 찌푸리며 강태호에게서 등을 돌려 매장 구석의 카운터로 빠르게 걸어갔다. 그녀는 무전기를 들고 경비실에 연락하려 했다. 강태호는 그녀를 따라가지 않고 대신 곁에 있던 진열장 유리벽에 기대어 가방을 꺼내 뒤적거렸다. 이윽고 강태호의 가방에서 구겨진 H백화점 출입증 하나가 바닥으로 떨어졌다. 홍지수는 무전기 버튼을 누르려던 손을 멈추고 바닥에 떨어진 출입증을 발견했다. 흰색 바탕에 선명하게 새겨진 에이치에스그룹 회장 강태호라는 글자와 그의 증명사진. 지수는 출입증을 집어들고 사진 속 인물과 눈앞의 노숙자 차림 남자를 번갈아 보았다. 이윽고 그녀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한마디를 내뱉었다. 회장님? 홍지수의 목소리는 매장의 화려한 조명 아래서 찢어질 듯 날카롭게 퍼져나갔다. 지수는 회장의 출입증을 든 채로 그 자리에서 얼어붙어 움직이지 못했다. 강태호는 드디어 몸을 일으켜 지수를 향해 천천히 걸어왔다. 그는 여전히 낡은 옷차림이었지만 그의 발걸음은 백화점 전체를 움직이는 듯한 권력의 균형을 역전시켰다. 주변 직원들과 고객들은 지수가 내뱉은 회장님이라는 단어에 일제히 시선이 집중되었다. 아까 지수에게 강태호를 치우라고 했던 중년 여성 고객은 눈이 휘둥그레져 입을 다물지 못했다.
강태호는 지수 앞에 멈춰서서 지수가 든 자신의 출입증을 무표정하게 내려다보았다. 그리고는 허리를 숙여 바닥에 떨어져 있던 만원짜리 지폐 몇 장을 느릿하게 주었다. 돈을 다 주운 후 강태호는 지수의 손에 들린 출입증을 말없이 가져갔다. 그리고는 매장 안을 한 바퀴 둘러보며 모든 사람과 눈을 마주치려 했다. 그의 눈빛은 묻고 있었다. 내가 노숙자처럼 보였느냐? 지수는 얼굴이 잿빛으로 변하며 다리가 풀려 주저앉으려 했다. 강태호는 브이아이피 라운지 안으로 들어갔고 홍지수는 그의 뒤를 따라 들어갔다. 밖의 화려함과는 달리 라운지는 정적이 흘렀다. 강태호는 창밖을 바라보고 서 있었고 지수는 문 앞에 선 채 고개를 들지 못했다. 강태호는 긴 침묵 끝에 창밖을 보며 혼잣말하듯 조용히 입을 열었다. 내가 이 빌딩을 올릴 때 저 바깥 사람들은 모두 나를 무시했지. 지수는 여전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손끝만 만지작거렸다. 강태호는 그녀에게 등을 돌린 채 말을 이어갔다. 내 아들이 너를 데려와 며느리로 삼겠다고 했을 때 나는 네 겉모습이 아니라 네 마음을 보고 싶었다. 그제야 지수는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지만 흐르지는 않았다. 그녀는 변명 대신 목이 메인 소리로 겨우 죄송합니다 라고 속삭였다. 강태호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반응 없이 잠시 지수를 바라보았다. 두 인물 사이에 흐르는 정적은 밖의 웅성거림보다 더 큰 압박감을 주었다. 홍지수는 마침내 눈물을 닦고 강태호에게서 한 걸음 멀어져 무릎을 꿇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이지 않고 똑바로 회장의 눈을 마주보았다. 저는 회장님께 용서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저는 오늘 저의 오만과 차별을 깨달았습니다. 이 백화점에서 일하는 동안 제 명찰보다 손님의 겉옷을 먼저 봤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지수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리고는 가슴에 달린 명찰을 떼어내 강태호 앞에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저는 오늘부로 이 일을 그만두겠습니다. 제 스스로에게 응징하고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강태호는 테이블 위에 명찰과 지수의 얼굴을 번갈아 보았다. 지수는 미련 없이 문을 열고 라운지를 나섰다. 강태호는 떼어낸 명찰을 주워보지도 지수를 붙잡지도 않았다.
강태호는 빈 라운지에 홀로 남아 창밖으로 멀어지는 홍지수의 뒷모습을 바라보았다. 그녀는 이미 백화점 밖 햇빛이 쏟아지는 거리로 걸어가고 있었다. 강태호는 천천히 몸을 돌려 자신이 앉았던 소파 옆에 놓인 작은 테이블로 걸어갔다. 테이블 위에는 지수가 벗어놓고 간 명찰 하나가 조용히 놓여 있었다. 그는 명찰을 집어들지 않고 그 옆에 자신의 낡은 트레이닝복 상의를 벗어 걸쳐 놓았다. 오후의 빛이 라운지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 명찰과 트레이닝복 위에 따뜻하게 내려앉았다. 강태호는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다.